들어와서 나라 우리나라
회의하고 있어요. 근데 아나운서 셋셋 보는 게 낫지 않겠어?
아나운서 아홉 명이야?
나 아나
여기 편집 많이 지원했다.
야호! 두 명씩 하고 한 명 남기라고? 근데 좀 불쌍해.
근데 우리 할 거 아니긴 해. 우리도 야, 우리도 한 명씩 보내 있었어.
아 그래?
어 맞아 맞아 한 명.
왜?
다영 다영 선배다.
다영 선배.
맞아.
오늘 내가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뭐야?
저희 지금 회의하고 있어요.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저희 지금 회의하고 있어요.
딱 스물아홉 명.
스물아홉 명 나쁘지 않죠.
네, 우리한테 한참 못 치는 거야. 우리 한 오십사 명 지원했던 것 같아.
와, 어쩐지 그래서 내가 집에 여덟 시에 갔구나.
너는 한 아홉 시? 조기 퇴근 각이네. <laughs> 내가 질문 다 만들었어 혼자. 애들이 다 나한테 버스 타가지고.
안 해서?
야, 카메라 와 카메라 한 명 들어올 사람 면접 자기 면접을 한 번 더 보고 싶다.
나!
나!
나! 나! 나! 나! 나!
가위바위보 해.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민혁이는 뭐래도
야, 이동해. 쭉 들어오면.
들어오는데 인사를 하네?
이거 너무 비방격이잖아.
복장이 좀 불량하네요.
얘도 마이너스 십 점.
저희 면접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치지 마세요!
갈!
첫 번째로 간단한 자소 먼저 부탁드려요.
자기소개라고 해야지, 은영아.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뭔지 볼 수 있는 거 맞아?
오른쪽 부분부터 먼저 해주실게요.
오른쪽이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저희 기준이겠죠, 당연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아나운서로 지원하게 된 장여원입니다.
박수 치면 안 돼, 얘들아. 박수 치면 안 돼.
왜, 왜? 왜 안 돼?
아니, 면접 볼 때 박수 친다. 자기소개하고 나서.
장난점.
제 장점은
패스! 리더십을 발휘한 경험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저는 초등학교 때 정교 부회장을 맡은 적이 있고 중학교 때 반장을 연속해서 맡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십은 보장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안목 누가 안목 진짜 없다. 누가 뽑아?
너 해주세요.
저는 반장 선거 빵표
리더십을 발휘한 경험을 물어봤습니다만 그냥 없다고 하십시오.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방송부 선후배 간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말씀해 주세요.
야차로
갈등이 생긴다면 먼저 저희들끼리 잘 해결해보려 노력하고 그 다음에 선배들에게 해결되지 않을 시 방안을
귀찮게 마세요. 저 가운데 분.
어...
방송부를 들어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나요?
저는 입학과 동시에 바로 면접을 신청했습니다. 제가 일빠입니다.
나 마감
들어오기 위해 중학교와 초중, 초등학교 때부터
삐리빠라뽀.
자, 우참해봐.
아니 진짜 진지하게 딱 딱 한.
아, 우참해봐.
일단 일단 어필 지금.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밝은 미소와 어, 책임감 있는 리더십으로 방송부에
방송사고가 일어나면 어떻게 대처하실지 말씀해주세요. 아, 아.
주세요.
사실 방송부가 아니라 학생회가 있습니다.
네.
훨씬 나.
크로마키 약간.
이거 누구 돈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어.
역시
돈이나 보내고 네 돈이나 해.
니, 니 수식어도 써.
내 수식어가 뭔데?
니 수식어? 못난이.
네, 지금
지금 하고 챙겨서 저 따라오시면 돼요.
동해무가 백선이 마르고 닳도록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나라 우리나라 만세.
야, 쟤네 서류 한번 보자.
아 그래. 아, 서류를 한번 보자.
어 맞다, 서류를 한번 쓱 볼까요?
근데 나 지금 안 들어가죠? 응? 오. 규진 개길어.
개한 사람 개하는
규진이 근데 잘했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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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배한테 말해줘야겠다.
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